뚜뚜뚜뚜뚜뚜뚜. 뭐 생일 축하해. 나와보세요. 표가 없어서 이걸로 했어. 진심으로 불어야지.
뭐야, 안 꺼지잖아.
안 꺼지지. 생일 축하해, 여보.
어, 고마워. 귀여워. 그 뭐야?
이것도 요즘에 성수동에서 엄청 핫한 거래. 케이크랑 와인과 치즈도 준비했지만 생일 선물은 이 텐트야.
아, 뭐야.
이 텐트의 명의는 네 거야.
아, 뭐야. 텐트는 오빠가 좋아하는 거잖아.
너 캠핑 좋아한다며. 포크랑 준비할까?
응. 오, 약간 탄산 있네?
응. 어때? 생일 선물.
아, 괜찮네.
<laughs> 여보 1가구 2주택이야 얘. 축하해.
여보, 그렇게 따지잖아? 그럼 우리 <laughs> 몇 주택이냐?
여보.
텐트가 지금 몇 개야?
여보는 난 케이크 이게 뭐야? 어디서 났어? 어떻게 가져왔어? 라고 물어볼 줄 알았는데 너무 의연한 거 아니냐?
많이 해가지고 서프라이즈를 하도.
<laughs>
<laughs> 맛있다.
캐러멜 같은 거. 근데 안주머니 넣고 있다가 구겨졌어.
언제 썼어?
지금쯤 눈망울이 촉촉해져야지.
어디 부분에서?
항상 보면 회사에 내가 고집은 부리지만 네 말 들으면 항상 울었어.
근데 왜 고집을 부리는 거야?
근데 또 그거는 내 본능이야.
잘 자.
사실 캠핑도 되게 오랜만에 온 건데요. 근데 오늘 날씨도 너무 좋았고 꽃 타이밍도 너무 좋고 남편이 생일이라고 또 준비해줘서 너무 너무 하루가 좋았던 것 같아요. 생일은 처음인 것 같아요. 프로포즈도 남편이 캠핑장에서 해줬었어요. 네, 처음에는 불편하게 느껴지실 수도 있겠지만 정말 정말 추천해요.
연애 3년차 접어드는 크리스마스 날 프로포즈를 준비했어요. 12시가 되기 전에 취해버려서 <laughs> 조금 망할 뻔했죠. 근데 프로포즈는 성공리에 잘 끝났습니다. 어릴 때도 친구들하고 파티도 해보고 술집에서 파티도 해보고 호텔에서 놀아보기도 하고 다 해봤는데요. 100명 중에 80명이 하는 게 그런 이벤트라면 1000명 중에 20명이 하는 게 이런 캠핑장에서 하는 이벤트 같아요. 저는 캠핑은 형태가 변할 뿐이지 죽을 때까지 계속 가져갈 취미라고 생각이 들더라고요. 연애 때부터 형태가 계속 변해왔는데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.
여기 문은 닫아놔, 오빠?
여보, 식사 준비 다 됐어요.
근데 애들이 여길 좋아하는 것 같아. 넓어서. 이제 씻으러 가, 오빤. 여기 우선 치우고 산책? 그러면 산책할 때 차 마시자.
그래.
오빠 가자.
신발.
저는 캠핑장이 가장 조용할 때, 그 매너 시간 이후에 진짜 조용해지는 그 순간이요. 저는 저녁에 그 조용한 순간을 좋아하니까 그때 불빛 하나 낼 수 있는 작은 랜턴은 꼭 필요한 것 같아요. 가장 감성적인 캠핑을 위해서.
제가 집 욕심이 많은데 이렇게 자연 속에 왔을 때 제 집이 완성되는 그 순간이 저는 뭔지 모를 그 짜릿함을 느껴요. 바베큐나 뭐 화로를 활활 태운 후에 잔불이 빨갛게 옹올옹올 거리는 그 화롯대, 거창한 건 아니고요. 일단은 그냥 텐트를 치기 전에 예쁜 배경을 찾으신 후에 그 배경에 텐트를 치기 전에 뒤로 10걸음만 가세요. 치고자 하는 배경 너머로 하늘이 보이면 실패할 확률이 많이 줄어듭니다. 파란 하늘을 배경으로 텐트가 찍히면 되게 감성적인 연출샷이 나올 수 있을 거라고 기대합니다.